진리란 무엇인가 다시 한번 좀 어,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어제, 어차피 진리를 얘기해도 그 못 알아듣습니다. 왜냐면 어, 이 진리를 가지고 행하라는 게 아니죠. 진리는 우리가 행할 수 있는 게 아니죠. 그거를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진리가 이런 거다, 하나님 말씀이 이런 거다, 이런 거를 깨닫는 거지 진리를 내가 행할 수가 없죠. 하지만 제가 깨달은 것은 내가 행함돼서 깨달은 거죠. 아, 그게 바로 겨자씨라는 겁니다. 아, 이게 바로 진리구나. 겨자씨를 발견하는 거죠. 어, 이미 제가 진리란 무엇인가를 뭐 몇 번 이렇게 길게 설명했지만, 어, 저는 유튜브를 잘 뭐 편집을 잘하고 뭐 이렇게 잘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입으로만, 어, 전혀 모르기 때문에 입으로만 이렇게 말하면 진리란 무엇인가 이렇게 제가 정리를 해놨습니다. 이게 제가 이걸 갖고 다니는데, 이걸 갖고 다니다가 신천지에도 전도를 하고 또 전광훈 목사 쪽에도 전도를 한 적이 있어요. 그렇죠? 내가 예언자라 하면서. 근데 거기다 코로나 걸렸죠. 그 내가 예언자라고 했더니 자기네가 예언자라는 거야. 어. 그러면 자기네가 코로나 걸리지 말아야지. 내가, 내가, 내가 걸리고, 그렇죠? 아니 내가 심, 심 근데 다 거쪽에 문제 생겼잖아요. 그렇죠? 그 내가 선지자 맞지. 내가 분명히 선지자라고 했으니까. 어. 이 진리란 무엇인가 정리된 것을 말로 드릴게요. 말로, 말로 하면, 어, 나는 없고 오직 예수, 하나님과 예수님과 내 안에 성령님이 사랑으로 하나 되어 존재한다. 이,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자꾸 사람들이 나, 자, 자기를 부인하고, 그쵸? 나는 없다라고 생각해야 되냐, 그죠? 나는 티끌이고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그죠? 근데 왜, 그걸 왜 존재하냐, 그지, 이렇게. 어? 아, 그래서, 아, 내가 사랑으로 존재할 때만 존재구나. 나머지 존재가 아니구나. 하나님도 마찬가지. 하나님도, 어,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도 사랑의 하나님, 사랑의 진리로 행할 때가 그게 영생이고 생명이고 성령으로 행하는 것이지, 나머지는 육의 활동이라는 육의 활동. 자기, 자기 본분을 하는 거죠. 육의 활동. 육의 활동을 하는 거예요. 육의 활동. 자기를 나타내는 거지. 사람도 자기를 나타내는 거죠, 항상. 예수님도 자기를 나타내요. 요한복음은 자기를 나타내는 거예요. 내가, 내가 어린 양이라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요한복음은. 이야기가 힘들겠죠. 어쨌든, 어, 사랑의, 사랑의 진리가 그렇다는 얘기죠. 응? 깨닫기 힘듭니다. 어, 그 다음에 그 사랑은 뭐냐면 사랑하는 게 아니라 사랑으로 존재한다는 거죠. 하나님도 사랑으로 존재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사랑의 존재가 돼야 된다. 그래서 간구하는 자에게 베푸는 사랑을 한다. 그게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어떤 부자인데 이 사람이 배우야, 배우. 근데 배우 하, 연극 뭐 영화 그 찍다가 허름한 옷을 입고 찍다가 잠깐 와서 이렇게 의자에 누웠어. 어떤 사람들 지나가다가 거진 줄 알고 돈을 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죠? 그 사람은 선을 해, 그러니까 거진 줄 알고 돈을 줬는데 실제로는 거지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게 그 사랑의 사랑 아니야. 사랑 아니죠, 그렇죠? 어. 예를 들면 어떤 어떤 고아원에 맨날 저기 먹는 게 라면하고 어? 그 김, 김치 먹고 있는데 어? 그 고아원에 도와준다고 맨날 저기 어떤 사람 와가지고 라면하고 김치 주면 그게 그 사람 사랑이에요, 뭐예요? 사랑 아니죠. 고기를 줘야 되는데, 그치? 어? 고기를 안 주고 맨날 라, 라면하고 김치만 주면 그게 사랑이 아니죠. 어? 어떤 사람이 재산이 백억이 있는데 고아원 가가지고 맨날 저기 <laughs> 라면 하나 주고 그러면 그 사랑 아니잖아요, 그건. 그치? 사랑은 간구할 때 베푸는 사랑이 가장 객관적인 사랑인 거죠. 객관적으로 봐봐. 객관적으로, 객관적으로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친구가 와가지고 나 좀 큰일 났는데 너, 음, 너 재산이 한 십억이 있으니까 나한테 한 천만 원만 꺼달라. 줄 수 있어, 없어요? 아, 근데 뭐 이거 주면은 뭐 내가 땡겨볼 것 같, 땡겨볼 것 같다 그러면 안 주죠, 그쵸? 그게 사랑이 아니라는 얘기죠. 어. 사랑은 간구하는 자에게 베푸는 사랑. 그렇다고 그걸 행하라는 게 아니라 그걸 깨달은 얘기지. 응? 그죠? 그래서 그 산상수훈에 보면은 어? 누가 와서 올해를 가자면 십 년 가자고. 그게 뭐냐면 두 배로 하는 거, 두 배로. 두 배로 하는 거, 두 배로 어떻게 보면. 응? 겉옷 달려면 속옷도 주고, 천만 원 꺼달라면 이천만 원 주는 거죠. 응? 그 정도의 어, 그 행하는 거지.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린 양으로서 십자가 돌아가신 것도 더 큰 거죠, 그렇죠? 어. 우리가 상상 못하는 사랑의 진리를 행한 거죠. 그래서 이게 성경 해석의 기본이라는 얘기죠. 이거 가지고 성경, 이걸 가지고 성경을 해석하는 거지, 이걸 내가 행하라는 게 아니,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랑, 우리가 행한다는 것은 다 거짓말이에요. 사람이 행하는 것은 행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걸 깨달는 거지. 그 다음에 좋아하는 것은 욕심이요, 사랑은 아끼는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좋았다라 그랬죠. 다 좋은 거야. 하나님 창조는 좋은 건데 율법도 좋은 거 다 좋은 거예요. 사람이 그것을 선악과를 먹은 것처럼 먹기도 좋고 보기도 좋고 좋은 것을 먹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아들들이 자기가 좋을 대로, 자기가 좋, 내가 좋을 대로 사람의 여자를 취했다 그러죠. 그 사람은 내가 좋을 대로 행하는 거, 그렇죠? 그게 사랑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 내가 여자를 사랑, 어떤 여자를 좋아한다. 그 좋아하는 걸 사랑이 아니라는 얘기지. 사랑은 그 여자가 원하는 걸 해줘야 되는 거지.
그 여자가 진정을 원하는 걸 해준 거지. 그죠? 그래서 내가 너무 좋아했는데 여자가 날 싫어했다. 근데 나 나중에 어떻게 해서 결혼했어. 그러면 그 남자가 여자를 좋아하느냐, 사랑하느냐, 안 사랑해요. 오히려 증오해. 내가 너를 잡으려고 얼마나 고생했는데. 그래서 조, 오히려 더 안 해준다고. 그게 사랑이 아니라는 얘기지. 사랑은 아끼는 것이다. 아끼는 것이다. 나한테 은사가 막 있, 있다. 은사도 아끼, 아껴야지. 예수님도 사람들이 자꾸 쫓아오니까 도망가잖아요. 그죠? 자꾸 뭐 나 고쳐달라, 뭐 해달라, 밥 달라, 뭐 달라 하니까 도망가잖아요. 그죠? 은사 아끼는 거예요. 내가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고, 은사 있다고 막 그냥 사랑 막 해주고 막 사랑 끌어모으고 막 이런 게 아니라, 사랑은 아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내가 좋아하는 것도 욕심이에요. 욕심. 그리고 하나님은 계시로 시작하고 사람은 의심으로 시작한다. 하나님은 다 선지자한테 먼저 계시를 한단 말이에요. 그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선지자가 되어야만 성경을 제대로 알지, 선지자가 안 되면 성경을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계시로 시작하고 사람은 의심으로 시작한다. 그 다음에 세상은 꿈을 기억하라고 하죠. 목사들도 꿈을 기억하라고 하죠. 그렇죠? 아닙니다. 세상은 꿈을 기억하라고 하고 하나님은 은혜를 기억하라. 꿈은 잊어야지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내가 계속 꿈을 기억하고 있으면 자꾸 내가 꿈대로 행동하려고 해요. 그러면 안 되는 거죠. 꿈을 잊고 은혜를 생각해야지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신다. 저도 옛날에 꿈을 꿨어요. 진리의 꿈을 꿨는, 계시의 꿈을 꿨는데 잊어먹었어. 잊어먹고 난, 잊어먹었는데 나중에 깨닫고 나니까 알게 된 거지. 아, 그때 꿈을 꿨었구나. 그것도 꿈을 기억하는 게 아니라 좀 전혀 기억이 안 나요. 안 나는데 내가 페이스북에 써놓은 것이 있어요. 그걸 기억하는 거지. 그 다음에 믿음과 행함은 착한 행실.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 이같이 너희 빛이 세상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 돌리게 하라. 예, 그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그렇죠. 하나, 아브라함이 믿으니 이를 의로 여기셨다. 아브라함이 뭘 보고 믿어요? 인간인데. 그렇죠? 자꾸 아브라함 믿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아브라함 믿으니까 나도 믿는다. 그게 아닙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행하신 착한 행실을 보고 믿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북방 민족하고 싸워서 이기, 이길 때 아브라함은 제가 꾀를 써서 했, 제가 지혜를 써서 했다고 생각했는데 멜기세덱이 그러잖아요. 이거 하나님이 하신 거라고 하니까 아브라함이 놀라서 십일조 드리죠. 즉 그걸 보고 아브라함이 믿은 거예요. 그러니까 보고 믿는 거지, 내가 보지, 보지도 않고 믿는 것은 그것은 어, 정확히 모르죠. 과연 진짜 보지도 않고 믿을 수 있는 사람이 있냐? 없다는 거죠. 보지도 않고 믿는 것은 성령이 믿게 하시는 겁니다. 성령이 믿게. 그렇다고 성령이 믿게 해서 믿었다 그게 아니라 그게 믿음이라는 거지. 내가 그걸 보고 내가 믿었다, 내가 또 믿음이 있다 생각하면 안 되는 거죠. 그것이 믿음이다라는 게 믿음. 보지 않고도 믿는 게 믿음이다 하는 거지. 막상 내가 빛과 흑암의 역사 카페에서 많은 이적을 보였는데 사람들이 그 순간은 어 대단하다, 이상하다, 대단하다, 이게 뭔 일이지? 했는데 좀 지나니까 또 에이 뭐 망상이다, 그런 일이 없, 없었다, 그렇게 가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은 믿을 수가 없어요. 원래 믿지를 못, 믿지를 않아. 원래 그런 겁니다. 그리고 오히려 무당의 예언, 무당 같은 어떤 그런 은사, 어? 그런 건 믿어. 그런 건 믿는 사람이 많, 많고 다른 사람이 많죠. 응? 세상에 있는 어? 선지자들이 성경을 제대로 연구하는 사람이 있어요? 없죠. 다 무당 예언만 해. 행위만 해, 행위. 그렇죠? 행위하면 안 됩니다. 성경을 깨달아야지. 예언자는 성경을 해석하는 것. 그래서 그러잖아요. 너희가 예언하는 영이, 너희가 예, 예언하는 능이 있어. 비밀을 알고, 그죠? 예언하는 능이 있는 사람들은 비-, 성경의 비밀을 아는 거지. 무슨 뭐 이 사람의 비밀을 알고 사람의 이상한 걸 알고 그런 게 아니죠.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사 절에 나오죠. 내가 아무도 못할 일을 그들 중에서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들에게 죄가 없으려니와 지금은 그들이 나와 내 아버지를 보고 또 미워하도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사 절. 그러니까 성경 연구는 선지자가 하는 거지, 바리새인들이 아무리 성경 연구해도 하나님 모르는 거죠. 그렇죠? 회개는 그래서 선지자가 할 때 하는 거죠. 인간은 회개할 능력도 없어요. 레위기에 나오죠. 다른 사람이 깨닫게 해줄 때에 회개하라고 그랬어요. 속죄를 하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사람은 깨달을 수 없어요. 선지자가 깨닫게 해줘야 회개하는 거고, 지금은 신약시대니까 선지자가 없다고 생각하면 자기 죄가 뭔지를 깨닫는 것만 해도 대단한 거다. 성경을 깨달아 자기 죄를 깨닫는 거예요. 그래서 이방인들은 자기 죄를 알지 못하고 그냥 제, 어떻게 재수 좋아서 믿었기 때문에 성경을 안다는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이방인들은. 응? 유대인들은 어? 토라 모세오경을 달달달 외우고 뭐 성경을 많이 알, 아니까 그들은, 그들은 다 바리새인이니까 성경을 많이 아니까 뭐 그들에게는 뭐 율법과 뭐 여러, 여러 얘기하지만 우리 이방인들은 솔직히 성경 몰라요. 어?
나 같은 경우도 어, 진리를 깨닫고 나서 그때부터 성경을 어, 조금씩 알기 시작하셨습니다. 물론 저는 어, 어릴 때부터 성경 읽어서 성경을 좀 원래 알죠. 기본적으로 알죠. 알고 알았는데 그걸 안다고 한 게 아니라 그냥 원래부터 그냥 성경 구절, 성경 내용들이 머리에 있는 거죠. 그러다가 어, 진리를 깨닫고 나서 그때부터 성경을 다시 보기 시작한 거죠. 이 사랑의 진리를 깨닫고 성경을 다시 보기 시작한 겁니다. 원래 인간은 성경을 알 수가 없어요. 성경은 어, 문자적으로 보는 거예요. 문자적으로. 영적으로 보는 것도 있지만 대부분 문자적으로 보는 겁니다. 문자적으로. 문자적으로 얼마나 잘 볼 수 있느냐. 객관적으로. 그러니까 문자적으로 볼 때 언어와 또 그다음에 아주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어떤 자기 기준 이런 거 다 버리고 아주 객관적으로 봐야 돼요. 객관적으로. 그러기 위해서는 사랑의 진리부터 깨달아야 돼요. 사랑의 진리는 아주 객관적이죠. 그렇죠? 간구하는 자에게 베푸는 사랑. 간구하지 않는데 내가 베풀었다면 그 사랑이 아니라 욕심일 수도 있다는 얘기죠. 어? 그렇죠? 확실하게 거지, 가난한 사람, 아픈 사람 내가 도와줬다. 그거는 구제, 구제. 그렇죠? 구제잖아요. 그렇죠? 구제인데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진짜 사랑이냐? 아니라는 얘기죠. 그것도 내 욕심을 할 수가 있어. 내가 원래 가진 게 있으니까. 근데 간구하는 자에게 베푸는 사랑은 내가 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데도 할 수 있는 거죠. 아주 가난한 사람도 남을 도울 수가 있죠. 그렇죠? 구제는 불교 똑같아요. 내가 있으니까 하는 거죠. 그렇죠? 남의 거 받아다가고, 어? 중들이나 교회에서 다른 사람을 구제하는 거는 자기 돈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렇죠? 어? 성도도 헌금 받아서 하는 거잖아, 그렇지? 근데 간구한 자에게 베푸는 사랑은 어, 그런 게 아니죠, 그렇죠? 내가 할 수 없는데, 내가 할 수 없는데 하는 것이 간구하는 자에게 베푸는 사랑입니다. 물론 이제 어, 다 이걸 깨닫기 힘듭니다. 그런 원래 그게 진리라는 것만 알아야 되는 거지. 어? 저처럼 원래 원래 그렇게 태어난 사람들이 하는 거고. 어, 그래서 선지자가 돼야 되는 거예요. 선지자가 이 진리를 전하기만 해도 선지자다. 음. 음, 네, 오늘 빨리 마치겠습니다. 어, 많이 했다 그래도.